밀도가 다 살아나지 않아요.
좋은 소식이 아무것도 없네요. <laughs> 하나도 없네요.
<laughs> 머리가 있잖아요. 있는 게 어디예요. 제니퍼가 다른 사람이랑 이제 내가 옛날에 항암을 했었는데 이러면서 복장이 그게 뭐예요 이러면서 <laughs> 오, 이러면서 잘 버티길 바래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친구 제니퍼를 만나기로 했는데요. 제니퍼는 지금 난소암이 있어가지고 지금 1차 항암을 마치고 저에게 상처가 궁금해서 질문하러 왔는데, 오늘 제니퍼가 온 김에 1차 항암을 잘 했는지 항암의 과정이 어땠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i 젠! <laughs> Hi! <laughs> 오늘 제 친구 제니퍼가 1차 항암을 끝내고 왔는데요. 항암을 하는 환자로서 바람직하지 않은 복장으로 와서 <laughs> 제가 지금 복장에 대한 교육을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암을 앓고 나서 제일 좋아했던 게 고무줄 바지. 보이시나요? 고무줄 바지 입어야 돼요. 자, 제니퍼, 이런 벨트 <laughs> 딱딱한 옷들은 굉장히 힘이 들어요.
네. 네. 아, 네.
네. 그때 이후로 한번 이 고무줄 바지랑 펑퍼짐한 옷을 입은 이후로 이런 타이트한 옷을 잘 못 입겠더라고요.
음.
불편해서. 제일 더 중요한 거는 신발 굽이 없어야 돼요. <laughs> 제니퍼 보세요. 항암을 1차밖에 안 해서 아직 굽이 있는 신발을 신고 있는데.
그럼 모자는 뭐 어떻게?
오케이. 아, 모자는 비니를 써야 되는데 그게 어렵습니다. 이게 양 옆에 구렛나루가 없으면 뭘 써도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네, 구렛나루용 가발이 있어요. 이렇게 머리띠가 돼 있고 구렛나루만 머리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위에다 비니를 쓰면 멀쩡한 사람 같이 보이는. 그리고 앞머리만 있는 항암 가발도 있어요. 그래서 <laughs> 비니를 쓰고 앞머리만 나오면 그래도 정상인 것 같아요. 이런 거 뭐 30 몇만 원, 앞머리용 뭐 몇십만 원 하기 때문에 처음에 일괄 다 사지 마시고, 네, 하나씩 사보면서 나는 가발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 한번 보셔야 돼요. 그래서 나는 너는 가발이 너무 좋아, 잘 맞고 안 불편해 하시면은 써도 되고, 예쁜 것들.
음.
근데 다 까슬까슬한 건 모든 게 불편해.
아, 네.
아무리 뭐 프랑스제 모여도 다 너무 불편하고요. 쿠팡이나 이런 데에서 뭐 여러 번 실패했던 것 같아.
음.
면이라서 사봤는데 나랑은 좀 이렇게 딱 달라붙는 거는 스님 같아요.
딱딱붙은 거 조금 아니, 안 이쁠 것 같아요.
<laughs> 네, 맞아요.
저도 약간 볼륨 있는 걸로.
맞아요.
네.
볼륨이 있으면서 약간 옆에도 좀 가려주고, 내가 여기 머리가 없는 게 안 보이는 <laughs> 그러면서 약간 내 스타일이랑도 맞아야 돼서 저는 그냥 심플한 컬러로 면 비니 한 3, 4개 준비해서 계속 바꿨었던 것 같고, 항암 비니, 항암 가발하면 가격이 2배, 3배 더 비싸요. 근데 저는 굳이 그냥 좋은 오가닉 면, 뭐 아니면 그냥 면으로 돼 있으면은 처음에 잘 빨고서 하시면은, 그걸 언제까지 쓰게 되냐면 머리가 다시 날 때까지 쓰거든요.
그래요? 어. 아,
항암하고 한 2, 3차 되면 머리가 다 빠져서 빡빡이가 되는데, 수술 끝나고 저는 머리가 새로 날 때까지 한 1년 반 걸렸어요. 1년 반 동안 비닐이랑 같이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온 계절을 지나면서 머리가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 사이에 나는데, 머리가 여기 좀 나도 비닐을 그때까지도 써야 돼. 너무 짧으니까 사람들이 낯설어 하더라고요.
아, 들었는데요. 머리가 다시 자랄 때 이렇게 곱슬하게도 나올 수 있다고.
맞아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원래 직모였거든요.
지금 저도요.
근데 항암하고 나서 머리가 곱슬하게 나오는데 파마약이 안 먹어요.
아니,
이게 네 번째 시도한 파마인데 자기들 맘대로 이제 먹고 싶은 데는 먹고 안 먹고 싶은 데는 안 먹어서 파마가 맘대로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1차 끝나고 머리가 그대로 있잖아요. 네, 2차 끝나고 나면 이제 우두두두 빠질 거예요. 그때 네, 미용실 가셔서 깔끔하게 이제 빗이고 비니를 준비하셔서 쓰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항암한 지 몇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탈모가 계속돼요.
그래요?
밀도가 다 살아나지 않아요.
좋은 소식이 아무것도 없네요. <laughs> 하나도 없네요.
<laughs> 머리가 있잖아요. 있는 게 어디예요. 그래서 머리카락이 나서 와 너무 신난다 했는데 탈모가 여전히 있어요. 그래서 제가 피부과에서 여자용 탈모약을 처방받아서 먹고 있어요. 네, 그걸 먹으니까 이런 데 막 털이 나요.
아, 오, 좋네요.
그래서 아, 왜 좋아요? 머리에 나야 되는데 어쨌든 <laughs> 이런 데가
<laughs> 그래도 아예 없는 것보다 저는 곧 아예 없을 거잖아요.
털순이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도 막 나고 여잔데. <laughs> 그래서 여기도 면도를 해야 돼요. 그래서 네, 하지만 탈모약을 먹은 이후에 좀 더 낫다.
리얼리?
네, 없을 때 생각하면 네, 이렇게 말 안 듣는 머리고 탈모여도 감사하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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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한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은 다 복장 교육을 얘기하다가 <laughs> 네, 이런 벨트 있는 옷과 예, 딱딱한 청바지 안 되고요.
네, 네.
<laughs> 네, 편안한 신발 준비하시고 고무줄 바지, 네, 통기가 잘 되는 옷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발도 안 되고요. 네, 네.
네, 2, 3차 항암으로 가면은 몸이 더 건조해지고 몸이 더 아파지거든요. 하루 만에 회복할 게 열흘 만에 회복하고 이러기 때문에 편안한 게 제일 좋습니다. 예쁘면서 편안한 옷을 한번 <laughs> 찾아보세요. 약간 스님 룩?
스님,
<laughs> 스님 룩인데, 아, 그러게요.
저랑 어울릴까요? 스님은?
워낙 네, 예쁜 스타일이셔가지고 약간 개발해 주세요. 네, 항암 환자인데 약간 스타일리시한 항암 환자 룩을 네, 비니와 함께 대머리일 때도 찍어주세요.
Okay, I will, I will. 네, 패셔너블, 네. 기대해 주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니퍼와 비가 오지만 센트럴파크로 산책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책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네.
오늘 항암 일주일째 거의 정상까지 컨디션이 돌아왔다고 하니까
맛있는 라떼, 아이스 라떼.
네, 아직도 아이스 라떼를 먹을 수 있고요. 네, 아이스 라떼를 언제까지 먹을 수 있는지 항암하면서 나중에 알려주세요.
어, 예, 예, 예. 네,
<laughs> 아이스 라떼를 먹을 수 없는 날이 올 겁니다. 되게 이렇게 웃으면서 지나갈 수 있는 날이 와요.
맛있네요. 네.
제니퍼가 다른 사람이랑 이제 내가 옛날에 항암을 했었는데 이러면서 <laughs> 복장이 그게 뭐예요 이러면서.
<laughs> 항암할 때까지는 반지, 귀걸이 다 착용하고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병원 퇴원하고 나서 이제 4일째 그때부터 막 모두 다 귀찮더라고요.
아, 아, 그렇지.
좀 쑤시고 이렇게 옆에 누워 있어야 되는데 거기 막 poking하고 그래가지고 다 뺐어요.
<laughs> 아, 그렇지. 맞아요, 맞아요. 귀걸이. <laughs> 아, 잘했어요.
그리고 반지도 또 너무 커져가지고 못 입겠더라고요.
아, 반지 커졌다고요?
예.
<laughs> 살이 빠져서?
네.
<laughs> 센트럴팍 너무 예쁘네요. 자, 저희는 센트럴팍을 계속 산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Really, that's
그래도 할 수 있는 한 1시간에서 2시간 이상 좀 걸으면 좋은데 지금 신발이 <laughs> 아, 제니퍼는 이제 점심 먹고 산책하는 날이 점점 <laughs> 없어지겠지만 잘 버티길 바래요.
walking? 아. <laughs>
이게 가끔 이렇게 산책 나오면 기분이 약간 리프레시 되잖아요.
너무 리프레시 되죠.
네, 우울한 마음도 좀 사라지고 바람도 좀 느끼고.
음. 네.
네.
너무 좋아요.
Depression 돼 있을 때 너무 그러지 말아야지 막 이런 것도 나는 아닌 것 같아. 근데 우울한 거는 어쩔 수 없지. 그걸 부정하는 게 더 건강에 안 좋을 것 같아. 제가 1월에 우울증을 진단받고 4월에 유방암을 진단받았어요. 그래서 4월 달에 정신과 갔을 때 여쭤봤죠. 원장님, 제가 유방암이랍니다. 저는 앞으로 우울증이 어떻게 되나요? 뭐라 그러셨게요? 네, 유방암 환자의 우울증은 어떻게 될 것인가?
더 심해지잖아요.
더 심해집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분이 세 가지로 얘기하셨는데, 첫 번째, 정상인 여자도 유방암에 걸리면 우울증이 생긴대요.
아.
두 번째, 유방암에 걸리면 이제 폐경약을 먹이잖아요.
예.
폐경약을 먹으면 폐경이 되면 정상인 사람도 우울증에 걸린대요.
저도 인제 폐경이니깐.
<laughs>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원장님이 앞으로 더 우울해질 예정입니다 하면서 약을 막 증량해 주셨어요.
음. 그러면 약을 더 <laughs> 강한 걸로.
<laughs> 그래서 약을 막 5개, 6개 정신과 약만, 다른 약도 너무 많이 먹어야 되는데 정신과 약만 엄청 먹었죠.
어머. 아.
어쨌든 우울증이 있었어도 유방암을 잘 넘길 수 있다. 가끔 왜냐면 우울증이라는 것도 계속 우울하진 않아요.
아.
괜찮을 때 약간 딴 생각을 할 수 있어. 산책이 좋네.
<laughs>
바람이 되게 좋다. 와, 이런 바람 느끼는 거 참 행복하다. 이거를 느낄 때가 또 있고, 확 가라앉을 때는 진짜 뭐 밖에 나가고 뭐 아무 생각도 안 들어요.
그런 거
네. 빨리 죽었으면 좋겠고, 네, 나는 왜 살고 있을까?
진짜요?
이 치료 내가 왜 받고 있을까? 막 이렇게 또 한 2, 3주 가다가 끝나면 다시 정상적인 생각이 돌아와서, 그 정상적인 사람도 약간 기분이 다운돼서 며칠 있다가 좋아서 며칠 있다가 왔다 갔다 한대요. 그래서 정신과 선생님 말로는 우울증이 깊이 찾아왔을 때, 아, 이게 또 지나가겠구나.
음. 음.
비처럼. 아까 내가 말한 것처럼 이 유방암 시즌도 인생에서 어쨌든 비가 오는 시기잖아.
아아아아아아. 네.
장마철이란 말이에요.
네.
언젠간 지나간다. 그런 생각으로 약간 견디면서 비를 피해서 약간 있다가 또 마음이 또 약간 좋아질 때가 있어. 그때는 또 마음껏 좋아하고 감사하고 뭐 맛있는 거 먹고 웃고, <laughs> 깊이 푹 들어갈 때는 그래, 지금은 우울한 때인가 보다 이러면서 약간 또 견뎌요.
음. 네. 그런데 궁금한 게 있어요.
음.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족,
음.
가까운 사람들? 그분들은 그러면 어떻게 감당하나요? 그 우울증을?
그거를 우리 남편이 책을 쓰려고 그랬어요. <laughs> 네.
진짜요? 되게 궁금해요.
왜냐면 본인은 우울증은 아닌데 부인의 암 케어도 해야 되고 우울증 걸린 사람 아무것도 의욕도 없고 삶의 의지도 없는 사람을 케어해야 돼서 자기가 우울증 걸리겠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게 말한 책이 없대. 그래서 이건 내가 써야 된다.
네. 그래서 쓰셨어요?
어? 아니, 아직 안 썼고 내한테 늘 얘기하죠.
네.
내가 나중에 병에 걸리거나 우울증에 걸리면 너한테 복수할 거다. <laughs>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네가 알아야 된다. 근데 본인은 다행히 뭐 정신을 잘 지키고 끝까지 지금까지도 우울증 안 걸리고 살고 있는데 굉장히 힘든 일이죠.
음.
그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 사람은. 그러니까 내가 정신이라도 멀쩡하면 그래 저 사람도 살려고 하니까 내가 더 도와주고 기쁠 텐데 내가 다 싫어 저리가 다 귀찮아 그냥 죽고 싶어 이렇게 말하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예. 어.
근데 그런 거 생각할 수가 없다니까요.
너무
그런 생각 아예 안 들어. 그러니까 본인도 <laughs> 엄마가 슬퍼하지 않을까 남편이 뭐 슬퍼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를 표현해. 원래 있는 그대로의 제니퍼를 다 사랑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막 감추고 숨어서 울고 이럴 필요 없을 것 같아.
음. 근데 엄마가 저를 위해서 더 울고 속상한 거가 너무, 너무
내추럴하게 그냥. 그럼요. 그럼요. 엄마가 속상하지.
죄송스러워 가지고.
맞아요. 저도 70 몇 살 되신 엄마가 막 1시간 넘게 막 저를 막 주물러 주셨다니까요. 손발에 피가 안 통한다고 하니까.
예.
근데 저는 그때 너무 죄송하다 이런 마음도 안 들어요.
아 그냥 예예예.
빨리 이거 끝나고 아프니까 그냥 빨리 끝나고 엄마 왜 이러고 있지? 막 이러면서. <laughs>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기도를 막 계속 하면서 딸을 살리겠다고 그 막 아픈 손으로 할머니 손으로 막 그걸 마사지를 한 거잖아요.
어.
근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죄송한데 그때는 그런 생각도 안 들고 아 귀찮게 나를 문지르고 계속 이랬는데 정말 죄송하죠.
음. 음. 음음.
근데 그렇게 챙길 생각이 나중엔 안 들어요. <laughs> 엄마의 마음이나 남편의 마음은 챙길 수가 없어요. 일단 본인의 생각만 챙겨도 <laughs> 굉장한 거다. 근데 생각을 챙길 때 약간 좀 솔직해도 괜찮다. 이겨야 돼. 안 돼. 암 환자는 늘 감사하랬어. 막 <laughs> 이겨야 된댔어. 막 그러면은 좀 더 힘들다. 솔직한 게 제일 낫다.
음.
네.
음.
엄마도 제니퍼 앞에서 울었어요?
한 2주 동안 엄마한테 전화를 못 하겠더라고요.
아, 진단받고 2주 동안 전화를 못했어 아예?
음. 네.
아, 뭐라고 말할까 이런 생각에.
왜냐면 예. 그리고 내가 조금 더 이거에 대해서 얼마나 진행된지 뭐 좀 알고 나서 maybe 그때 전화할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아무튼 근데 시간이 점점 이제 빨리 가고 수술 날짜도 나오고 그러니까 더 이상 못 기다리겠더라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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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전화를 했는데 어 우셨죠.
음, 음,
그런데 생각보다 엄마는 진짜 강한 사람이고 되게 긍정적으로 계속 지금까지 어
음, 음, 음,
좋은 말 하시고 기도도 되게 열심히 하시고 밥도 안 먹고 싶어도 <laughs> 진짜 너무 정성스럽게 잘 챙겨주시고 너무 너무 감사해요.
음. 아, 그렇지. 맞아요. 생각해보면 우리 딸들이 만약 엄마 나 암에 걸렸어 이러면 우리도 그렇게 내가 울면 안 되잖아.
그렇죠. 네, 네.
<laughs> 강해야 되잖아.
네.
남편한테는 처음에 어떻게 같이 갔어요, 병원에? 남편한테 어떻게 말했어요?
병원? 그때 제가 누워 있었는데요. 배를 갑자기 만지게 됐어요. 원래 배 잘 안 만지잖아요.
그렇지. <laughs>
<laughs> 근데 만졌는데 뭐가 이렇게 약간 튀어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뭐지? 근데 남편한테 만져보라고 했었어요. 남편도 만져봤는데 빨리 강은희 선생님. So she was the one, I've been going to her for a long time.
아니.
She was my gynecologist for a long time because of my 자궁내막증.
아, 예. 오. 음.
So she always took care of me. And then this time her face was very serious.
어. 음.
And she said, "Jen, you need to go to 대학병원 right away."
아. 어.
So she said, "It looks like cancer to me on the ultrasound."
음.
초음파에서는 그렇게 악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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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성.
야, 그렇게 보인다고.
음. 음.
그 shape이 normal하지 않다고.
음.
그래서 거기서 피 검사, 뭐 CA125 뭐 이런 거 다 하고 그것도 되게 안 좋게 나와가지고. <laughs> 네.
건강검진 안 했어요? 왜 미리 발견을 못했어?
건강검 작년 11월이었던 것 같아요, 건강검진.
음.
근데 그때까지는 멀쩡했어요.
없었어.
예. 그냥 원래 있는 혹. 제가 원래, 예, 원래 혹이 많아요.
아, 원래 혹이 있었어요?
예, 뭐 polycystic ovary 그런 건 아니지만 혹이 그 endometrioma 혹이 있어요.
음. 음.
양쪽 둘 다 난소에.
음.
근데 이거는 갑자기 한 몇 개월 안에 자랐던 거였어요.
음. 음.
예, 그렇게.
제니퍼처럼 마르니까 만져지지 나같이 배 나온 사람은 <laughs> 몇 센치 커나도 나는 모르겠더만.
그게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네, 이게 배가 원래 누울 때는 이렇게 배가 들어가는데 근데 이게 볼록 이렇게 올라왔으니까 뭔가 통증은 없었어요.
<laughs> 음. 와, 배. 음. 그렇지. 아, 통증도 없고.
그런데 이제 화장실을 더 자주 갔었어요.
음.
한 달 동안. 그게 bladder 이렇게 compression, 예, 해가지고.
어. 눌러서? 아.
예. 그래서 그거는 조금 이상했어요.
음.
어? 왜 이렇게 자주 저녁에 깨가지고 화장실 가야 되지?
음. 화장실을 가지?
아니 뭐 diabetes 아니고.
음. 음. 음.
그런데 예, 그게 그거였어요.
음.
그래서 거기서 재봤는데 한 9cm, 9cm 정도 그게 크기였대요.
음.
그런데 이제
아. 9cm가 몇 개월 만에 자란 거라고요?
원래 거기 4cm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한 5cm 자랐나 봐요.
아, 있었어요? 그럼 cancer로 transformation 한 거예요?
그래 아마 네, endometrial cancer. 네. 그래서 제가
아.
My kind of cancer is clear cell carcinoma, but 그 동양 사람, 특히 일본 사람, 한국인, 중국인 그분들이 이제 오랫동안 endometriosis 있는 사람들이 그거가 clear cell carcinoma로 변한대요. 좀 했는데,
기존에 양성이어서 그냥 경과만 계속 관찰했는데 어느 날 cancer로 바뀐 거네요.
네. 네네네. 8월 12일 그때 이제 수술 받고 나서 수술도 되게 잘 됐었어요. 뭐 bleeding도 되게 조금이었고 퍼진 데도 없었고, 예, 감사할 일이 많았죠.
퍼진 데도 없고. 진짜 감사하다.
예. 회복도
그리고 항암을 한 거죠. 네. 첫 항암은 할만하다니까요.
되게
<laughs>
진짜 계속 이랬으면 너무 얼마나 좋아요.
맞아. 맞아요. 할 수 있어.
그런데 그래도 사람마다 다 틀리잖아요.
사람마다 다 틀리죠. 네.
예, 그래서 뭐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괴롭진 않을 수 있죠. 근데 우리는 항상 최악을 준비해야 된다.
그게 잘
네. 최악으로 힘들 때를 준비해놔야 거기까지 안 간다. 네.
네.
항암이 힘들 걸 예상해서 많은 준비를 해야 된다.
예. 그러게요.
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너무 예.
갑자기 닥치면 아픈데 할 수가 없어요.
예예예.
네, 맞아요. 항암에서 있을 모든 부작용이 나에게 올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laughs> 그런 것들이 오면 어떻게 할지 미리 준비를 해놓은.
만약에 안 오면은 오 너무 좋고 근데
맞아요. 안 오면 나같이 안 온 사람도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면은 또 다른 사람이 힘이 되겠죠. 네. 그래서 남편한테 전화로 알렸는데 어땠어요?
남편이 예, 아, 암인 것 같대.
남편 나 암에 걸렸어 이랬어요? 헉,
아, 그렇게만 얘기했었어요.
무던하게?
예, 그래서 남편은 이제 완전히 이제 like shock and then 남편이 되게 like 일을 빨리빨리 처리 뭐 그런 거 되게 잘해요.
남편은 뭐라 그래요? 샥.
그래서 바로 이제 거기 보험회사 아는 분한테
<laughs> 이성적인 걸 돌리셨구나.
네.
감성적으로 이거를 <laughs> 해주지 않으시고, 남자 스타일.
네. 그래서 감성을 다 거기에다가 뭐, 예, 뭘 해야 되는지, 뭘 준비해야 되는지, 뭐,
현실적으로 한 명은 그래야 돼. <laughs> 진짜.
네, 네, 맞아요.
둘 다 울고 있으면 안 돼.
<laughs> 안 돼요. 그래서 전 좀, 왜 안 울지? 생각을 했어요.
<laughs>
그런데 이제 집에 오고 나서 울더라고요.
나는 이제 병원에 가서 이제 유방암이라는 진단을 받고 남편한테 전화를 했죠. 아, 유방암이래. 말이 없어. 울고 있는 거야. <laughs> 그래서 나는 안 우는데 오히려 남편이 전화기 저 밖에서 우는 게 느껴지더라고. 말이 안 나왔겠지. 네.
얼마나 충격이에요.
근데 그 말고도 동기들이 이제 내가 유방암이 걸린 거 알고 전화가 왔어요. 진이야! 말을 못해. <laughs> 남자 동기들인데.
왜냐면 그분들은 다 worst case 다 봤으니까.
아니? 맞아요. <laughs> 맞아. 의사 친구들인데 오히려 말을 못 하더라고.
네.
그냥 그때가 내가 42세?
네.
예, 처음 진단 받은 거니까 되게 어린 나이였고 주변에 암 걸린 사람이 없고 동기 중에서 제일 처음 암에 걸린 거예요.
너무 젊었어요. <laughs>
친구들의 충격이 엄청 컸죠.
Did you have a genetic? Do you have that gene?
예, 나 브라카 검사했어요.
You do? 네.
그 유방암 검사 했는데, 왜냐면은 그게 자기가 암이고 엄마나 이모나 이런 여자분들 중에 암이 있으면은 보험이 돼요.
아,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래서 브라카 검사, 유전자 검사가 290 몇만 원이거든요.
아, 네. 네, 저도 그거 했어요.
근데 그렇게 암이 내가 걸리고 부모님이 암에 있으면 할인이 돼서 10몇만 원에 했는데?
되게 비쌌어요. 네. 아. Oh, really?
<laughs>
Wow.
왜냐면 저 딸이 있으니까 검사해보겠습니다 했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유전자는 없는 걸로 나왔더라고요. 제니퍼도 유전자는 없었어요?
없어요.
야, 그래도 한 바퀴 돌 수 있을 것 같다. 센트럴파크.
네.
이거 뭔지 알아요? 미국에도 있어?
약간 하이비스커스 종류 아닌가요? 하이비스커스?
이게 능소화라고 우리나라에서는 덩굴식물인데, 아, 너무 이쁩니다.
근데 지금은 몸이 완전히 회복하신 것 같아요.
저요? 네. 아니요.
아, 아니요.
<laughs> 완전히 회복 못한 것 같아요.
그러면 몇십 프로?
암 걸리기 전에 비해서 한 80%?
네. 80%. 그 20% 아직 안 돌아왔다고요?
그게 제가 안 돌아온 게 아니라 노력을 안 해서 그래요.
아.
보면은 암 걸린 다음에 약간 난 더 케어해야겠다, 내 몸을 내가 관리해야겠다 해서 더 건강해지는 사람들 많거든요.
네. 네.
근데 아시잖아요. 의사들은 원래 <laughs> 더 안 챙기고 더 안 하고.
하나도.
네. 그래서 저는 평가가 좋지 않아요. B뿔? <laughs> 다른 분들은 평상시 암 걸리기 전에 뭐 B로 살았으면 암 걸린 다음에 A로 살고 이런 분들 많잖아요.
네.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저는 그렇게 할 거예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나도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제 우울증에서 막 벗어났거든요. 그래서 우울증 있을 때는 전혀 그런 생각을 못 해요.
네.
그래서 그냥 막 이렇게 널브러져서 살고 있다가 암이 끝날 때쯤 이제 우울증이 끝났어.
아, 네.
그래서 갑자기 딱 사회에 나오게 된 거예요.
아.
<laughs> 그래서 준비할 새도 없이 갑자기 병원이 열리고 오픈을 하게 돼서 운동도 아직 제대로 시작을 안 해가지고 <laughs> 병원 생활하면서 점심을 놓칠 때가 많으니까 배달 음식 먹으면서 아, 나 암 환자인데 이거 먹어도 되나 이런데 어쩔 수가 없어서 하고 있는데 약간 경계하고 있죠.
아, 너무 바쁘겠어요. 네.
이러다 재발하면 끝이다 이러면서 아주 큰 거 다가온다 이러면서 그러지 말아야지 하는데 약간 100%는 아닌 몸이지만 살고 있죠.
네. 그러게요. 네.
우와, 여기 되게 야, 숲 같네.
포레스트.
근데 발가락 걸을 수 있어요? 지금 신발이 딱딱해서.
지금은 아직 괜찮아요. 이거 아주 편한 거예요. <laughs>
<laughs> 지금 바람직하지 않은 복장을 다시 보여드려야겠네요. 네. 이렇게 힐을 신으면 안 된다고요.
편합니다. 편해요.
네.
발가락이 다치면 위험합니다. 이게 항암을 하면은 힐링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약을 쓸 수도 없고 다치면 안 돼요.
네, 무조건 다치면 안 돼요.
다치면 안 돼요. 와, 여기 진짜 숲 같다. 나도 덕분에 걷는 거예요.
Really?
근데 처음에 이제 송도에 약간 일하러 다시 왔을 때 나 걸어야 되는데 어떡하지? 그래서 당근으로 약간 암 환자들을 모아서 점심시간에 같이 걸어볼까 이런 생각 했었거든요.
오.
그럼 어거지로 걷게 되잖아. 근데 여기 흙바닥이면 <laughs> 좋은데 흙바닥이 아니어서 어쨌든 그런 핑계를 대면서 안 걷는 것보다는 아스팔트도 걷는 게 낫다.
그러면 네. 맞아. 그러면 신발 벗고 거기서 걸으세요.
아.
<laughs> 제가 여기서 찍을게요.
<laughs> 그래서 그런 흙길로 걷는 암 환자들이 다니는 성지 같은 곳들이 있어요. 관광지 같이 암 환자들이 거기 맨발 워킹을 하러 가는 곳들이 있어.
음. 음.
가면 이제 신발 들고서 걷는 거예요. 이제 흙길 걷기.
근데 감각이 없는 발, 되게 neuropathic pain 때문에 아픈 발, 그게 가능하나요?
위험하죠. 근데 그냥 이 발이 내 발이 아니다 싶고 걸으면 되는데 그런 데는 되게 잘 돼 있어서 오히려 안 다치게 이렇게 돼 있어요.
더 다치지 않을까요? 음. 음. 아.
이런 데서 벗는 건 안 돼. 일반인이랑 같이 가는 데서 신발 벗고 다니는 건 안 되고.
<laughs> 예.
그리고 그것도 도움돼. 그 뜨거운 찜질방, 불가마. 그때 말한.
지금 폐렴 그것 때문에 지금 벌써 맨날 불가마인데 just free 불가마.
<laughs>
<laughs> 더 이상 불가마? 어.
말했지만 이게 진행되면은 손발 끝이 뉴로패시 때문인지 어쨌든 되게 차가워져요.
네. 네. 네.
몸도 으슬으슬하고 손발 끝이 차갑고 뭔가 노곤하게 내 몸을 녹이고 싶다 이럴 때 불가마에 가끔 가면은 이 뉴로패시가 좀 좋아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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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있을 때만. 안에 있을 때. 응.
거기선 일단 아픈 걸 잊고 거기 갔다 오면 한결 낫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응. 어어어. 그런데 그때 그런 게 있었어요? Like you gonna get the bird?
어딨어?
그 이름이 뭐예요? 한국에서는?
뭐요? 쟤요?
Thinking 미국에서는 Blue Jay?
까치? 블루제이는 블루색이잖아요.
그 얘도 blue잖아요.
아, 그래요? 얘는 까치인데?
까치?
까치? 행운을 가져오는 까치? 안녕. <laughs> 제가 말하기로는 2차 항암을 끝내고 또 산책을 하면서 동영상을 찍으면 좋겠지만
Anyways. 네. 할 수 있어요.
<laughs> 네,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면 참 좋겠네요.
<laughs> 네.
네. 2차 항암을 했습니다. 딱 벗었는데 반짝반짝. <laughs> 진짜 내 머리 빡빡이는 무엇인지.
근데 옆에 있는 사람은 안 충격 안 받았어요?
내가 그때 동영상을 찍어서 보여줬어야 되는데. 옆에 있는 사람요? 그냥 웃죠 뭐. 내가 제일 충격받을 거 아니까 다들 내색 안 하더라고.
웃어요?
<laughs> 애기들은 너무 어렵고 그때 우리 애기들은 남한테 빡빡이를 보여줄 일은 잘 없어요.
어. 네.
네.
음.
근데 이제 불가마 갈 때 <laughs> <laughs> 불가마 갈 때는 이걸 쓰고 있을 수가 없어서. 근데 거기는 다 빡빡이들 가득해요.
어, 그래요?
불가마에. 네. 항암 환자들이 모이는 불가마가 그쪽에 있어요.
항
광주 쪽에 있는데 아픈 사람들만 오는.
목욕탕?
목욕탕 아니에요. 물이 없어.
어.
뜨거운 돌이 저 안에서 이렇게 뜨겁게 나와.
아, 그거, 그거.
원적외선이 나오는 뜨거운 돌이 나와서 거기 환자들이 이렇게 무슨 종교처럼 막 <laughs>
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약간 예.
불을 쬐고 나와서 누워있다가 한 3, 4분 쬐면은 뜨거워서 가슴 뛰고 막 이래서 나와야 돼요. 힘들어서 못 있어.
아.
그 다음에 이제 좀 열 식으면 다음 불이 막 이렇게 딱 거기서 나와요. 가마에서 돌이 나와. 그러면 원적외선 쬐러 다 달려가가지고 그 앞에서 <laughs> 오 이러면서 <laughs> 뜨거우니까 나와서 쉬잖아요. 쉴 때 서로 얘기하지. 암에는 뭐가 좋더라. 내가 대장암 몇 개였는데 이것 때문에 살았다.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소금인 사람도 있고 다 뭘 먹으라는 둥 막 이런 썰이 되게 많아요.
Interesting. 예.
그러니까 그 제니퍼 봤던 교수님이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게 다 그런 데서 주워 듣고 이상한 거 먹고.
음. <laughs> 예.
근데 미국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 제니퍼는 사실은 미국인이잖아요. 우리나라는 불가마가지 염소 끓여 먹고 잉어 끓여 먹고 홍삼 먹고 이러는데.
그냥 뭐 vegetable soup.
<laughs> 아, 그 유명하던데 항암 수프?
아, 뭐 예.
양배추 삶은 거랑 사과랑 뭐 바나나랑 당근.
양배추 soup?
수프까지는 아니고, 아, 수프도 있어요.
어.
해독 수프 있어요.
음. 그 제 친구가 만들어줬는데요. 그 닭 뼈를 사 가지고 인제 그거를 로스팅 했어요.
네.
왜냐면 she said roasting 안 하면 냄새가 난대요.
뼈만? 네.
그래서 그 뼈만, 닭 뼈.
뼈만?
예. 그래서 그걸로 국물을 만들어 가지고 그 like 모든 야채 뭐 셀러리, 당근, 어니언, 뭐 콩도 되게 좋은데 네.
음. 음. 아, 사골 육수 같은 거네. 우리나라로 치면.
그거를 soup을 만들어 줘요.
치킨 스톡 같은 거네.
예.
응.
Chicken stock. 예.
그게 암 환자한테 좋다고요?
아 네. 그거를 엄청 큰 거 크게 만들어 가지고 저한테 먹여 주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게 뭐에 좋을까요? 칼슘?
maybe 그 야채가 많이 들어 있으니까 the vitamins, high vitamin content. 예.
아, 항암 스프.
Vitamin and antioxidant and then protein and protein coming from the bones.
American style. <laughs> Protein이 어딨어, 뼈에.
<laughs> Protein, there must be protein from fat, bone marrow.
<laughs> 닭도 있고, 살도 있고, 닭살.
닭살은 없었어요.
뼈만?
뼈만.
<laughs> 나라마다 참 이상한 방법들이.
뼈에서 국물. 네네네.
<laughs> 이걸 믿어야 되는지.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맛은 있어 가지고 잘 네, 맛은
맛이 있었어요? 한 바퀴 돌았다 그래도.
네.
발도 멀쩡하고. <laughs>
<laughs> 다음이 기대된다.
아직은. 네.
<laughs>
다음에는 다른 거 신고 올게요. <laughs>
초보 항암 환자의 좌충우돌. <laughs> 항암 체험기 뭐 이런 거 한번 같이 찍어요.
네. 네네.
<laughs> 다른 암 경험했던 사람 만난 적 없어요?
아, 친구도 하나 있어요.
아, 이게 나름 도움돼요.
응?
나름 도움이 돼. 나도 친구가 자기는 암 환자 아니었지만 암에 걸렸던 사람을 나한테 데려와 주더라고.
네. 네네.
<laughs> 만나서 궁금한 거 물어보라고.
예예예예. 예. 너무 도움이 돼요. 네.
맞아요.
큰 힘이 되고 있어요.
근데 안 그래도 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응.
아니, 황박은 왜 암에 걸렸는데 남편 원망스럽지 않았어? 막 이러는 거야.
왜 남편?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laughs> 암에 걸렸을 수 있잖아요.
리얼리?
<laughs> 아니, 모든 부인들이 왜, 아, 너 때문이야! 뭐 이럴 수 있잖아. <laughs>
근데 그거는 다 농담 아닌가요?
아니, 진짜로 자기는 암에 걸리거나 이랬으면 남편을 붙잡고 막 때렸을 것 같대. 너 때문에 내가 <laughs> 했다는 것 같은 거예요.
진짜요?
그래서 나는
그럼 나 전 천사인가 봐요. 우리는 천사인가 봐요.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와서.
<laughs> 어.
<laughs> 와, 비 옆으로 오는 거 봐. 재밌다. 저기 봐.
I know, there's a 비 in Korea is so scary.
저기 봐. 우리 도망가야 돼. 자, 이거 끊을게요.
이렇게.
네, 이거 젖어, 이거 젖어.
어. 어.
<laughs>